요상한TV.
네, 염색약을 다 발라놨는데요. 이번에 쓴 염색약 같은 경우에는 레시피를 알려드리자면 밀본의 7-10 그리고 5레벨의 실버라고 써있죠. 얘도 밀본이긴 한데 한국에 팔지 않고 이제 일본에서 사온 건데 지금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그래서 아껴두고 있었던 건데 네, 이번에 하나 쓰게 되었습니다. 뭐 애쉬나 그레이나 막 이런 느낌 염색할 때 제가 베이스로 많이 까는 염색약이 이거예요. 7-10 아니면은 9-10, 이런 식으로 뒤에가 10으로 표시되어 있는 염색약 많이 쓰는데, 그 이유는 얘는 gray, ash gray로 나오긴 했는데 살짝의 보랏빛이 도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탈색해서 노란 머리에 약간의 보랏빛이 들어가기 때문에 색이 빠질 때 카키색이나 이런 느낌으로 빠진다기보다는 좀 더 약간 베이지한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브라운으로 색이 빠지게 돼서 베이스로 이걸 많이 까는 편입니다. 이건 참고해 두시고 나중에 염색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다. 비율은 1대1로 했어요. 산화제는 3% 산화제. 자, 염색 끝. 샴푸하고 나와서 모델이 누군지 밝힐게요.
누가 봐도 남편이에요.
저기요, 누구세요?
저는 영지입니다.
<laughs>
<laughs> 안녕.
영주가 미국 간다고 해서, 그쵸, 급하게 염색을 했는데 처음에 네가 블랙으로 어둡게 입다고 그랬나?
맞아요. 그러니까 검정머리를 하고 싶은데 검정머리를 하면 우리의 인연은 끝이니까 <laughs> 애쉬 그레이를 짙게 입혀줄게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맞아요. 여기서 잠깐 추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영주 같은 경우에 블랙같이 어두운 색을 원했는데요. 그렇게 염색하게 되면 문제가 나중에 톤업할 때 얼룩이 많이 지고 탈색이 잘 안 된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제가 해준 방법은 베이스를 7레벨로 깔았어요. 7레벨 염색약에다가 이렇게 되면은 많이 어둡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5레벨의 색상만 강조되어 있는 색상으로 되어 있는 5레벨의 실버를 갖다가 진하게 입혀서 굉장히 다크하고 어둡게 보이게끔 만들었거든요. 색상은 금방 빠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7레벨로 염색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7레벨로 염색한 머리이기 때문에 나중에 톤업할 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답니다. 일시적으로 어둡게 보이고 싶을 때 이런 방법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오늘 영주 쌩얼. <laughs> 쌩얼 영주에 집에 간다고 해서 드라이도 안 해줬어요. 날 것 그대로의.
완전 근데 저는 요 색깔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거의 1년 만이니까.
그치, 밝은 거만 하다가.
그래가지고 딱 나왔는데 너무 어색해가지고 이게 뭐야 이러면서 놀랐죠. 미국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미국 가서 아메리카노 꼭 먹어.
네, 아메리카노 꼭 먹고 원두 사다 드릴까요?
아니야, 그건 됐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의 맛이 궁금해 나.
알겠습니다. 영상에서 꼭 봐주세요.
안녕?
안녕!
내가 앞으로 브이로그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브이로그를 잘하는 크리에이터로서 조언을 해준다면?
저요? 일단 처음에 혼자 돌아다니면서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떳떳하게 혼자 밥 먹을 때도 이렇게 앞에 카메라 놓고 찍을 수가 있고요.
그냥 들고만 다니면 돼?
들고, 아니 얼굴을 잘 찍어야지.
말은 안 하고.
들고 다니는 <laughs> 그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브이로그가. 그래서 이제 자기 얼굴을 이렇게 잘 찍고 사람들이 다니는 그 앞에서 말할 수 있는 그게 생겨야 돼요. 근데 저도 처음에 창피해서 일부러 이렇게 아래로 찍고 그랬었어요.
네, 한번 시도해보는 걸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